어떻게 살아야할지막막한너에게 마음짓이 들려주는 처방글.
제4장 사람을 대하는 태도. 관계가 어려운 너에게. 21번째 편지. 친구를 사귈 때의 태도. 언제나 진실하고 너그럽게 행동할 것. 손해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작은 약점들은 적당히 눈 감아줄 것. 사소한 약점 하나로 그 사람 전체를 파악하려고 하지 말 것. 마음을 넓게 갖고 자신을 위한 여지를 남겨놓을 것. 22번째 편지. 아리스토파네스에게 배우는 사랑의 본질. 사랑이 없는 사람은 어딘가 부족하고 진정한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인생은 완전하지 않다. 서로에게 꼭 맞는 두 사람이 만나면 그들이 가진 합은 1 플러스 1인 2가 된다. 두 남녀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꼭 맞는 상대를 찾아야 한다. 23번째 편지. 탈레랑 같은 사람을 만났을 때. 세상에는 능력은 있지만 인간적으로 맞지 않는 사람이 많다. 일을 할 때 가장 바보 같은 행위는 탈레랑 같은 사람을 적으로 밀어내는 것이다. 맞지 않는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배척하지 말고 동료나 부하 직원의 흠을 찾기보다는 그들의 장점을 발견해 적극 발휘하도록 해줘야 한다. 24번째 편지. 그냥 좋은 사람과 소인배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 선량한 사람은 상대의 이익을 위해 잘해주고 소인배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친절을 베푼다. 나에게 잘하는지만 보지 말고 그 사람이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도 잘 관찰해야 한다.
사람은 끼리끼리 어울린다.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25번째 편지. 원활한 소통을 위한 방법. 상대방이 누구인지 제대로 파악할 것. 상대방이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소통할 것. 소통은 간결하게 그리고 사람에 따라 다르게 시도할 것. 말을 잘 하려고 노력하기보다 의미를 잘 전달하는 데 집중할 것. 26번째 편지. 누군가 부탁을 할 때 분별하여 처리하는 법. 내 능력이 부족해 도움을 줄 수 없을 때는 곧바로 완곡히 거절한다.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있지만 도와주고 싶지 않을 때 역시 바로 거절한다. 어려운 상황이지만 돕고 싶고 도울 능력도 될 때는 곧바로 승낙하고 최선을 다해 도와준다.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일주일의 쉼표가 되길 바라며 너와 나의 마음짓.